배나영의 보이스플러스. 보플리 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날이 많이 추워졌는데 건강하게 따뜻하게 잘 지내고 계시면 좋겠네요. 오랜만에 소개할 책은 Let Us Dream입니다. 만약에 Let's Dream이라고 했으면 음, 꿈꾸자라고 번역했을 만도 한데요. Let Us Dream이라고 쓰니까 왠지 우리 모두에게 꿈꾸게 하자 이런 느낌이 강하게 전해져요. 저는 이 책을 보자마자 내용이 너무 궁금했는데요. 이유는 프란치스코 교황님이 지으셨기 때문이에요. 프란치스코 교황님은 항상 파격적인 행보를 보이시는 걸로 유명하지요. 가난한 사람들의 편에 서고 약자의 편에 서서 권위를 내세우지 않는 교황으로도 유명합니다. 프란치스코 성인의 이름을 딴 교황명부터도 굉장히 놀라운 일이었어요. 프란치스코 성인은 마치 법정 스님처럼 철저하게 무소유를 실천하고 권위를 내려놓는 그런 성인이었대요. 교황이라는 자리는 세계적인 권위와 영향력과 또 경제력을 가진 그런 자리인데도 프란치스코 교황님은 으리으리한 관저 대신에 방문객들이 잠시 머물다 가는 그런 숙소에서 머물고 계신다고 하고요. 생일에는 노숙자들을 초대를 한다거나 바티칸 광장 한편에 그 노숙자들을 위한 샤워 시설을 마련하기도 하셨어요. 우리나라에 방문하셨을 때도 경차를 타고 다닌다고 해서 많은 사람들이 놀랐던 걸로 기억해요. 지금도 다른 역대 교황과 달리 또 소형차를 타고 다니신다고 합니다. 트위터도 하시는데 트윗을 한번 올리면 리트윗이 일만 건이 넘어가는 세계적인 영향력을 갖고 계신 교황님이죠. 이런 교황님이셔서 저는 이 코로나 시대에 전 세계인들에게 남기셨다는 이 교황님의 메시지가 정말 궁금했어요. 저는 종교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법정 스님이나 이해인 수녀님의 글을 읽고 자랐고 또 고 김수환 추기경이나 성철 스님의 시대를 함께 살았잖아요. 그래서 꼭 종교적인 이유가 아니라 이런 시대의 큰 어른들이 현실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어떤 통찰을 줄 수 있을까, 그게 궁금해서 이 책을 골랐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위기를 맞았다고는 하지만 그 중에서도 사회적으로 심각한 위기에 봉착한 사람들, 정말 불평등한 사회구조 때문에 뼈저리게 고통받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교황님은 이런 위기를 통해서 우리가 선택의 기회를 갖게 되었다고 말해요. 그동안 우리가 외면했던 사람들, 또 눈여겨보지 못했던 가난한 사람들, 소외된 사람들의 편에 설 기회가 생겼다는 거죠. 보플리 여러분들 중에서는 종교가 없는 분들도 있고 또 다른 종교를 가진 분들도 계실 텐데요. 특정한 종교에 대한 선입견을 내려놓고 세계 전체를 바라보는 그런 리더의 거시적인 안목과 통찰을 읽어보시면 좋겠고요. 또 천주교를 믿으시는 분들은 이 책을 읽으면서 교황님의 가르침에 따라 어떻게 앞으로 실천하면서 살 것인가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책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드려요. Let us dream. 더 나은 미래로 가는 길. 프란치스코 교황. 이십일 세기 북스. 책을 읽어드리기 전에 이 책의 구성을 잠깐 소개할게요. 이 책은 프란치스코 교황님과 끊임없이 인터뷰를 진행하고 또 그 인터뷰를 녹음하고 다시 정리한 오스틴 아이버레이가 썼어요. 그리고 교황님이 적극적으로 원고를 수정해서 교황님의 그 독특한 어법을 살린 스페인어 버전과 오스틴 아이버레이의 영문판 버전을 동시에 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굉장히 여러 분이 앞에 추천사를 써주셨는데요. 염수정 추기경님, 이어령 석학님, 또 이해인 수녀님과 홍성남 신부님이 추천의 글을 써주셨고요. 또 종교를 떠나서 김동호 목사님도 추천의 글을 쓰셨어요. 책은 머리말과 에필로그를 제외하고 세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일 부는 직시할 시간, 이 부는 선택할 시간, 삼 부는 행동할 시간이에요. 일 부 직시할 시간에서는 코로나로 더욱 뚜렷해진 전 세계의 현실적인 문제점을 지적하고요. 이 부 선택할 시간에서는 현실을 직시한 우리가 과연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지 고민하게 합니다. 삼 부 행동할 시간에서는 우리가 만약에 어떤 쪽에 서기로 선택을 했다면 그 후에 어떤 식으로든 행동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일 부, 이 부, 삼 부에서 교황님이 어떤 이야기를 전하고 싶으신지 제가 조금씩 발췌해서 읽어보려고 해요. 보통 제가 가장 영감을 받은 아니면 가장 인상적이었던 한 챕터를 짧게 읽어드리는데요. 이렇게 발췌해서 읽는 이유는 중간중간에 성경에 나오는 예시라던가 아니면 천주교에서 사용하는 종교적인 단어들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같은 종교가 아니신 분들은 이해하기 어렵지 않을까 싶어서 최대한 제가 이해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교황님의 말씀을 압축해서 들려드릴까 합니다. 그럼 교황님의 말씀을 전해볼게요.
일 부 직시할 시간. 세상의 실상을 보고 싶다면 실존의 경계지에 가봐야 합니다. 예부터 나는 주변부에서 세상이 더 명확히 보인다고 생각해왔습니다. 교황으로 지낸 지난 칠 년 동안 그 생각이 정말 와닿았습니다. 여러분도 새로운 미래를 발견하고 싶다면 주변부로 가야 합니다. 그러나 머릿속에서 추상적으로만 주변부에 갈 수는 없습니다. 나는 박해받는 사람들, 예컨대 로힝야족, 불쌍한 위구르족, 이슬람 국가로부터 잔혹한 탄압을 받은 야지디족, 교회에서 기도하는 동안 터진 폭탄에 목숨을 잃은 이집트와 파키스탄의 그리스도인들을 생각합니다. 특히 로힝야족에게는 깊은 연민과 사랑을 품지 않을 수 없습니다. 로힝야족은 현재 지상에서 가장 박해받는 종족입니다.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한 그들에게 가까이 다가가려고 합니다. 그들은 가톨릭 교인도 아니고 개신교도도 아닙니다. 하지만 그들도 우리의 형제이고 자매입니다. 사방에서 공격받기 때문에 어디에도 의지할 데가 없는 불쌍한 민족입니다. 지금 방글라데시에는 코로나십구가 창궐하고 있지만 수천 명의 로힝야족은 그곳의 난민촌에 있습니다. 나는 이천십칠 년 방글라데시의 수도 다카에서 로힝야족을 만났습니다. 그들은 선한 사람들입니다. 일자리를 구하고 가족을 돌보고 싶어 하지만 어디에서도 환영받지 못합니다. 민족 전체가 궁지에 내몰리고 울타리 안에 가두어졌습니다. 그러나 방글라데시가 그들에게 보여준 형제애적인 관용에 나는 감동했습니다. 방글라데시는 가난한 데다 인구 밀도도 높은 나라입니다. 하지만 방글라데시는 육십만 명의 로힝야족에게 문을 열어주었습니다. 당시 방글라데시 총리는 방글라데시의 국민들이 로힝야족에게 식량을 나눠주려고 하루에 한 끼를 포기했다고 나에게 말했습니다. 작년에 나는 아랍에미리트의 아부다비에서 어떤 상을 받았습니다. 상금이 상당한 액수였습니다. 나는 그 돈을 곧장 로힝야족에게 보냈습니다. 그럼 무슬림이 다른 무슬림에게 보내는 사랑이 될 테니까요. 때때로 나는 우리 앞에 닥친 과제들을 생각합니다. 그때마다 가슴이 짓눌린 듯 답답합니다. 그러나 나는 결코 희망을 잃지 않습니다. 우리에게는 하느님이 옆에 계시니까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밀처럼 체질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힘들고 고달픕니다. 많은 사람들이 무력감을 느끼고 두려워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번 위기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위기를 벗어나면 더 좋아질 테니까요.
코로나십구의 팬데믹이 창궐하는 동안 나는 도시의 판자촌에서 봉사하는 사제들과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있었습니다. 나는 그들에게 여러 가지를 물었습니다. 판자촌 지역에서 전염을 막기 위한 사회적 거리두기를 어떻게 지키고 있습니까? 깨끗한 물이 없는데 위생수칙을 어떻게 지키고 있습니까? 이번 위기로 이런 불평등이 여실히 폭로되었습니다. 이런 불평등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는 이제 이렇게 물어야 합니다. 이 비극의 원인이 코로나 때문만일까? 아니면 코로나 때문에 드러난 것이 부분적인 원인일까? 이번 비극을 바이러스 팬데믹과 경제 붕괴로만 보아야 할까? 아니면 이와 유사한 모든 인간사를 이해하는 방향으로 시야를 넓혀야 할까? 아프리카에서 학교에 다니지 않는 아이들, 예멘에서 굶주리는 아이들 같은 유엔 통계자료에서 어린아이와 관련된 비극적인 사례를 조사해 보십시오. 코로나가 창궐하기 전에 이런 사회 경제적인 구조를 복구하기 위한 여러 계획이 이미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로 인해 그 계획들이 중단되었고 우리는 그 비극들을 다시 떠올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버림받은 사람들에게 다시 일어설 기회를 주어야 합니다. 그래야 그들도 미래의 주체가 될 수 있을 테니까요. 또 사회를 지배하고 결정권을 지닌 소수만이 아니라 국민 전체가 혜택을 받는 공동의 프로젝트를 계획하고 진행해야 합니다. 그리고 코로나가 지나간 뒤에는 사회를 운영하는 방법도 바뀌어야 할 것입니다. 이번 위기로 우리의 취약함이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우리가 삶의 기반으로 삼았던 안전도 거짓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따라서 지금은 정직하게 생각하며 문제의 근원을 인정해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을 사랑하는 어떤 사람이 아름답고 소중한 선물을 여러분에게 준다면 그 선물을 어떻게 다루겠습니까? 그 선물을 무시하고 업신여긴다면 선물을 준 사람을 무시하고 업신여기는 것과 같습니다. 반면에 그 선물을 소중히 생각하면 알뜰살뜰 보살피며 아끼기 마련입니다. 그 선물을 함부로 다루지 않고 고마워하며 존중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지구에 가하는 훼손은 결국 감사하는 마음을 상실한 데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저 소유하는 데 익숙해졌을 뿐 감사하는 마음을 잃어버렸습니다.
생태 인식은 깨달음이지 이데올로기가 아닙니다. 생태 체험을 이데올로기로 바꿔놓으려는 녹색 운동의 단체들이 있지만 생태 인식은 그저 인식이고 깨달음이지 이데올로기가 아닙니다. 생태 인식은 인류의 운명에서 무엇이 위험에 처했는지를 스스로 깨닫고 자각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워야 할 미래는 통합 생태론, 즉 생태적 위기뿐만 아니라 문화와 윤리의 타락도 심각하게 받아들이는 생태론으로 시작되어야 한다는 게 내 생각입니다. 코로나의 시대, 모든 것이 멈춘 시대에 분명히 드러난 것은 변화의 필요성입니다. 리더들은 여기저기에서 변화를 도모해야 한다고 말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예전과 똑같은 시스템을 고집하고 있을 뿐입니다. 리더들은 회복을 말하지만 미래에 약간의 광택제를 칠하고 여기저기에 보기 좋은 색을 입히자는 것에 불과합니다. 결국 아무것도 바꾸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이런 외면은 결국 거대한 사회적 폭발을 초래할 수 있는 실패로 이어질 것입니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가 닥쳤을 때 비슷한 사태가 일어났습니다. 그 당시 많은 정부가 은행과 금융시장을 구원하는 데 수십억 달러를 썼고 일반 국민들은 그 후로 십 년 가까이 내핍을 견뎌야 했습니다. 이번에는 똑같은 실수를 반복할 수 없습니다. 생명과 금융 시스템 둘 중 하나를 구해야 한다면 우리는 무엇을 선택해야 할까요? 지금 세계의 경제가 불경기를 향해 가고 있다면 경제를 사람과 피조물의 요구에 맞추어야 할까요? 현상을 유지하기 위해 사람과 피조물을 계속 희생시켜야 할까요? 나에게 묻는다면 이 질문의 답은 명확합니다. 모두가 품위 있는 삶을 사는 동시에 자연계를 보호하고 회생시킬 수 있는 방향으로 경제 시스템을 재설계해야 합니다. 우리는 중요한 것을 더 잘 선택하는 방향으로 함께 살아가는 방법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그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 머리를 함께 맞댈 수도 있습니다. 그럼 무엇이 우리를 더 나은 미래로 인도하고 무엇이 우리의 발목을 잡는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어느 쪽이든 선택권은 우리에게 있습니다. 이 부 선택할 시간. 가까이 다가가서 눈에 보이는 것을 직시하며 공감하는 첫 단계와 치유하고 바로잡기 위해 구체적으로 행동해야 하는 세 번째 단계 사이에는 필수적인 중간 단계로 분별하고 선택하는 단계가 있기 마련입니다.
시련의 시기는 미래로 향하는 선한 사람들의 길과 어디로도 이어지지 않거나 오히려 후퇴하는 길을 구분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명철하게 통찰할 때 우리는 선한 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두 번째 단계에서는 현실 세계를 향한 열린 자세만이 아니라 우리에게 방향을 제시해줄 확실한 기준도 필요합니다. 가톨릭 교회가 가난한 이들을 위한 우선적 선택을 말하는 이유는 우리가 어떤 결정을 내리든 그 결정이 가난한 사람들에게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걸 항상 염두에 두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는 가난한 사람들을 우리 생각의 중심에 두어야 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런 우선적 선택을 통해 가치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판단 기준으로 삼아야 합니다. 교회는 공동선에 대해서도 말합니다. 이는 사회 전체의 이익을 고려하라는 뜻입니다. 여러 이해 당사자를 두고 판단하거나 과반수의 이익이 다른 모든 관심사를 앞서는 것처럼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기준으로 생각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공동선은 우리 모두가 공유하는 이익입니다. 국민 전체의 이익이고 우리가 공동으로 향유하는 이익이며 우리 모두를 위해 존재해야 하는 이익입니다. 결국 우리가 공동선에 투자한다는 것은 모두에게 이익이 되는 것을 확장한다는 뜻입니다. 사회적 가르침에서 언급하는 또 하나의 원칙은 재화의 보편적 목적입니다. 하느님은 지상의 재화가 모두를 위한 것이어야 한다고 가르치십니다. 사유재산은 권리이지만 그 재산을 사용하고 규제할 때는 이 핵심 원칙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삶에 필요한 재화, 즉 땅과 주택과 일은 모두에게 허용되어야 합니다. 이 원칙은 이타주의나 호의가 아니라 사랑이 요구하는 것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는 것은 원래 그들의 것이었던 것을 돌려주는 것에 불과합니다. 하느님께서 지상의 모든 재화를 만드실 때 한 사람도 배제하지 않고 모두를 위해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연대성과 보조성도 여기에서 중요합니다. 연대성은 우리가 서로 연결된 존재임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연대성의 개념이 왜곡되지 않기 위해서는 보조성이 더해져야 합니다. 보조성은 자기 운명의 주체로서 타인의 자주성을 인정하고 존중한다는 뜻을 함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우리가 선의를 베풀어야 할 대상이 아닙니다. 그들 자신이 변화의 주체입니다. 우리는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또 그들과 함께 행동해야 합니다.
우리의 주된 과제는 양극화에서 벗어나는 게 아니라 양극화에 빠지는 걸 예방하는 방법을 두고 갈등하고 논쟁하는 것입니다. 달리 말하면 분열 자체를 초월할 수 있는 새로운 사고법을 고안해냄으로써 분열을 해결하자는 뜻입니다. 그렇게 하면 분열되더라도 삭막한 양극화로 치닫지 않고 가치 있는 새로운 결실을 맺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지금 우리가 맞은 위기의 시대에 해결해야 할 주된 과제입니다. 내가 교황으로 선출된 이후 지금까지 세 번의 시노드, 교회 회의가 있었습니다. 가족과 젊은이와 아마조니아가 각 시노드의 주제였습니다. 각각의 시노드에 이백 명 이상의 주교와 추기경, 세계 각지에서 모인 평신도가 삼 주 동안 협의를 했고, 협의가 끝나면 주교들이 투표로 최종적인 문서를 결정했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도입한 변화들 때문인지 이, 삼 년을 주기로 시노드가 개최될 때마다 더 자유롭고 더 역동적인 면을 띠었고 정직한 토론과 경청을 위한 시간도 늘어났습니다. 시노드에서 논의되는 것은 가톨릭교 교리의 전통적인 진리들이 아닙니다. 시노드의 주된 관심사는 하루가 다르게 변하는 시대에 가르침을 어떻게 살리고 적용할 수 있는가입니다. 가족, 젊은이, 아마조니아를 주제로 한 세 번의 시노드는 까다로운 문제에 직면한 사람과 장소를 돌보는 새로운 방법을 제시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해냈습니다. 의견이 충돌하면 공동 합의 과정에 참여한 여러 집단이 시노드 내부에 압력을 가하는 한편 시노드 밖에서는 다른 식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의 견해를 폄훼하거나 왜곡함으로써 자신의 의견을 관철시키려 하는 경우도 많이 있었습니다. 언론은 시노드를 더 넓은 세계에 알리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또한 교회가 직면한 난제와 쟁점을 사람들에게 알리고 이해하도록 돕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적잖은 경우에 언론인들은 대립과 양극화를 혼동하고 시노드의 역동성을 단순화된 이분법으로 환원하는 잘못을 범합니다. 시노드가 대립하는 세력들 간의 마지막 결전인 것처럼 착각한 결과입니다. 가족을 주제로 한 시노드에서 그런 현상이 있었습니다. 가족에 대한 시노드에서는 이혼자, 별거자, 재혼자에 대한 배려 및 그들과 성체의 관계라는 특별한 쟁점보다 훨씬 폭넓은 문제가 다루어지는 게 당연했고 많은 사람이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언론이 그 시노드를 특정한 집단과 관련된 것이라 규정지음으로써 시노드의 전체적인 목표를 하나의 쟁점으로 축소하고 단순화해버렸습니다. 게다가 그 시노드가 이혼자와 재혼자에게 영성체를 허용하느냐 허용하지 않느냐를 결정하기 위해 소집된 것처럼 보도했습니다.
따라서 교회는 규칙을 완화해야 한다는 쪽과 엄격한 자세를 유지해야 한다는 쪽으로 여론이 양분되었습니다. 달리 말하면 이런 여론의 추세를 반영한 언론 보도는 시노드가 넘어서려던 궤변론적 태도를 더욱 강화시킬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결국에 시노드가 끝나갈 때쯤 돌파구가 열렸습니다. 사람마다 마주하는 상황과 환경은 각양각색이며 모든 경우에 적용될 수 있는 일반 법칙은 없다는 아퀴나스의 가르침 덕분에 시노드는 각각의 사례에 따라 개별적인 식별의 필요성에 합의할 수 있었습니다. 교회법 자체를 바꿀 필요가 없었습니다. 교회법을 어떻게 적용하느냐를 바꾸는 것으로 충분했습니다. 각 사례의 특수성을 고려하고 모든 것을 흑백으로 나누며 은총과 성장을 가로막는 이분법적 도덕주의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교회법이나 교리를 바꾸지 않고 오히려 그 둘의 진정한 의미를 되살린 덕분에 이제 교회는 동거자나 이혼자와 함께하며 그들이 자신의 삶에서 하느님의 은총이 어떻게 일하는지 지켜보면서 교회의 가르침을 충만히 받아들이도록 더 잘 도울 수 있습니다. 삼 부 행동할 시간. 우리를 하나로 묶어주는 것은 흔히 연대성이라 불리는 것입니다. 관대함에서 비롯된 행동도 무척 중요하지만 연대성은 그 행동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연대성은 우리가 상호 의존이란 끈으로 묶여있다는 현실을 받아들이자는 부름입니다. 든든한 연대성을 기초로 할 때 우리는 다르지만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유주의든 포퓰리즘이든 현대의 정치적 담론에는 안타깝게도 이런 이해가 부족합니다. 서구 정치계의 지배적인 세계관에서 사회는 이해 당사자들이 공존하며 모인 곳에 불과합니다. 이런 세계관에서는 공동체와 문화의 유대를 중요시하는 언어가 의심됩니다. 최근 눈에 띄는 것은 신자유주의적 사상이 정치적 논쟁이나 재화의 보편적 목적과 공동선에 대한 중요하고 실질적인 토론에서 멀어진 것입니다. 요즘 신자유주의적 사상이 근본적으로 관심을 두고 있는 것은 효율적인 시장 관리와 정부 통제의 최소화입니다. 그러나 경제의 주된 목적을 이익에 두는 한 지구의 자원은 모두를 위한 것이며 몇몇 소수를 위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쉽게 망각하게 됩니다. 배경과 신념이 제각각인 사람들이 모이더라도 공동 합의를 끌어내기 위한 대화를 시작하면 놀라운 합의를 이루어낼 수 있습니다.
관련된 사람들이 공동선을 염려하는 마음이 같다면 철학적이고 신학적인 성격을 띤 의견 충돌, 예컨대 종교단체들 간의 의견 충돌, 세속단체와 종교기관 간의 의견 충돌도 공동의 목표를 추구하기 위해 하나가 되는데 장애물이 될 수 없습니다. 내가 말하는 연대성은 소외된 사람들을 돕기 위한 박애 사업이나 재정적 지원의 촉구를 넘어서는 것입니다. 연대성은 단순히 식탁에서 빵 부스러기를 나누는 것이 아니라 식탁에 모두가 앉을 공간을 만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존엄을 위해서는 마음의 교감, 재화의 공유와 증대, 모두를 위한 모두의 참여가 필요합니다. 우리 시대에는 선한 사마리아인에 대한 예수님의 비유에서 영감을 얻는 정치인과 리더가 필요합니다. 그 비유에서 우리는 우리의 소명과 사명을 실천하기 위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에 대한 교훈을 얻습니다. 우리가 그 이야기에서 궁극적으로 얻는 교훈은 결국 관심의 문제입니다. 길가에 버려진 사람을 보고도 어떤 사람은 그냥 가던 길을 계속합니다. 그 상황과 아무런 관계도 없다는 생각에 그들은 현상 자체를 무시하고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발길을 재촉합니다. 이런저런 생각과 합리화를 거듭하며 그들은 그냥 지나갑니다. 이런 문제는 우리 주변에 언제나 있습니다. 가난은 수치심에 감추어집니다. 따라서 가난을 제대로 보고 이해하려면 또 가난이 어떤 것인지 느끼기 위해서는 가까이 다가가야 합니다. 멀리서 보면 가난이 무엇인지 제대로 알 수 없습니다. 접촉해봐야 합니다. 알아보고 가까이 다가가는 것, 그것이 첫걸음입니다. 두 번째 걸음은 실질적이고 즉각적으로 응답하는 데 있습니다. 자비라는 구체적인 행위는 언제나 정의로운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단순한 복지주의로 추락하지 않으려면, 즉 처음에 두 가지 조치에서 끝나지 않고 필요한 구조적 개혁까지 시도하려면 세 번째 단계가 필요합니다. 진정성 있는 정치란 당사자들과 함께하고 그들의 문화와 존엄성을 존중하며 그들의 도움을 받아 필요한 개혁을 설계하는 것입니다. 상대를 내려다봐도 괜찮은 유일한 때는 그를 일으켜주려고 손을 내밀 때입니다. 언젠가 내가 몇몇 종교인들과 나눈 대화에서 말했듯이 문제는 가난한 사람에게 먹을 것을 주고 헐벗은 사람에게 옷을 주며 병든 사람을 방문하는 게 아니라 가난한 사람과 헐벗은 사람, 병든 사람, 죄수와 노숙자에게도 우리와 함께 식탁에 앉아 우리와 마음 편히 어울리며 가족의 일원과 같은 존엄성이 있다는 걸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런 마음이 하늘나라가 우리 안에 있다는 징표입니다. 인간의 존엄성 회복을 코로나 이후 세계의 핵심 목표로 삼을 때 만인의 존엄이 우리 행동을 결정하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그때 구체적인 행동을 통해 존엄이 존중되고 소중히 여겨지는 세상을 보장한다는 것은 단순한 꿈을 넘어 더 나은 미래로 가는 길이 될 것입니다. 교황님의 말씀 어떠셨나요? 가끔 종교를 가진 사람들이 그런 종교가 추구하는 절대선이랄까요? 그런 공동선을 추구하기만 해도 이 세상이 참 살기가 좋아질 텐데 싶어요. 내가 살아가는 세상을 조금 더 좋은 쪽으로 바꾸려면 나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어떤 쪽에 서서 어떤 행동을 해야 할지 다시 한번 돌아보게 만드는 책입니다. 우리가 아주 차분한 연말을 보내게 되었는데요. 연말 기분 안 난다고 아쉬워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음번에는 반짝반짝 특별한 영상 준비했어요. 따뜻한 집에서 보이스플러스 들으시면서 행복한 연말 맞아봐요. 건강하고 따뜻한 한 주 보내시길 바라요. 저는 다음 주에 뵐게요. 안녕. 배나영의 보이스플러스.